이태훈 선수와 함께 있습니다. 신한동해 오픈 우승 이후로 일 년 칠 개월 만에 드디어 또 한 번의 우승 소식 들려줬는데 지금 기분 어떤가요?
아, 느낌 너무 좋아요.
네.
어, 일단은 십칠 번 홀에서 조금 흔들리지만 어, 마인드셋 좀 컨트롤하면서 마지막 마무리 좀 잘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십칠 번 홀이 정말 고비였거든요. 십칠 번 홀에 왜 그런 상황이 벌었던 건가요?
어, 앞에 선수가 육 번 아이언 너무 멀리 쳐서 제가 저도 육 번 아이언 선택하고 그래서 서- 살살 쳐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에서 근데 너무 열려 맞아서 물 안타깝게 물에 들어갔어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래도 올 시즌 첫 번째 대회 이렇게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시합들이 더 욕심이 많이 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당연히 욕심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 그냥 플레이로 그냥 플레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냥 어 그냥 consistent하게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우승했다기에는 너무나 지금 차분하거든요. 우리 앞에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와 한번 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예!
<laughs> 네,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백칠십사 타, 십사 언더파를 기록한 이태훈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태훈 선수 일 라운드 육십구 타, 이 라운드 육십칠 타, 삼 라운드는 육십팔 타, 최종 라운드에서는 칠십 타를 기록하면서 십사 언더파의 성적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먼저 우승자의 상품인 그린 자켓을 한국 프로골프협회 양희부 회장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김한별 선수가 여섯 타 정도 줄이면 우승할 것 같아요라고 얘기했는데 십오 언더파였으면은 우승을 했겠네요.
그린 자켓의 주인공이 된 이태훈 선수입니다.
네. 네, 양희부 회장께서 이제 그린 자켓을 직접 입혀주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승 트로피 그리고 우승 상금 일억 원을 DB손해보험 김정남 대표이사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승 트로피와 시상수표는 DB손해보험의 김정남 대표이사께서 직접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유 몽베르 컨트리클럽 김상국 대표이사님께서 꽃다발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승자인 이태훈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유몽베르 컨트리클럽의 김상국 대표이사께서 꽃다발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김상국 대표이사는 어, 대유몽베르 컨트리클럽이 참 예쁜 골프장인데 꽃들이 좀 늦게 개화하면서 다 보여주지 못한 것 같다고 좀 많이 아쉬움을 토로하더군요.
네, 꽃다발보다 꽃보다 환한 미소의 이태훈 선수, 마지막으로 기념사진 촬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즌 개막전에서 우승하면서 아주 기분 좋은 출발했습니다.
네.
이태훈 선수 축하드립니다.
정대혁 선수와 이승택 선수도 이번 대회 좀 아쉬움이 크겠습니다만 플레이 잘했어요. 두 선수들에게도 올 시즌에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우승 소감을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